길 위에 강냉이들이 뿌려져 있는데 그 끝에 있는 건
아, 지성 씨.
선생님!
수제 맥주로 대박이 난 희정의 가게를 다녀온 지송은
그 사실 저도 옛날에 생각했던 아이템이거든요.
아,
저 그거 말고도 생각해둔 아이템 진짜 많아요. 나중에 흑당 버블티 같이 훨씬 더 달콤한 게 유행할 것 같고.
지송은 웃음으로 흘리는 오대리에게 심통이 나고
나 촉 되게 좋은데.
네, 알아요.
모대리님이 알긴 뭘 알아요. 날 아는 사람은 녹차 티백 같은 사람인 줄이나 알지.
하긴 지송 씨가 녹차 티백 같긴 하죠.
실망하는 지송에게 말을 얼른 덧붙인다.
오래 두고 천천히 우려야지 깊은 맛이 나잖아요. 지송 씨도 오래 두고 천천히 지켜보면 진가를 알아볼 수 있을 텐데.
오대리의 말에 다시 신이 난 지송은
그럼 모대리님도 제가 세상 밖으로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취객이 위태롭게 지나가자 오대리가 급하게 의자를 끌어당기는데
네, 진짜요.
뭐야, 눈동자가 무슨 포도알 같이.
네?
그렇게 새로운 감정이 딸꾹질과 함께 지송을 찾아온 것 같았다.